안녕하세요, 미니모찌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달에 구매한 스티커 하울 영상입니다. 어, 십일월 달부터 크리스마스 컨셉의 스티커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크리스마스에 진심이라 안 살 수가 없었고요. 이것 말고도 주문한 게 더 많은데 이게 빨리 뜯고 싶어가지고 일 차, 이 차 나눠서 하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스티커부터 열어볼게요. 첫 번째 스티커는 하이고미 스티커입니다. 요 딸기 봉투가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어, 너무 예쁘다. 딸기 모양의 스티커도 진짜 예뻐요. 하이고미에서는 신상팩이랑 모조지팩, 요거는 덤인 것 같고, 요거는 신상마트 소분 판매하셨던 거 구매했고요. 요거는, 어, 모빌 담요 마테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근데 제가 코튼 색상 하나만 구매했는데 작가님께서 두 개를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 어, 어떡해. 이렇게 매번 감동을 주셔가지고 어, 작가님 너무 감사해요. 일단 조금 이따 열어보고 덤 스티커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곰이 딸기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파란색 볼펜을 안고 있는 곰이 이렇게 하얀 테두리가 들어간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거는 봄이가 커터칼을 안고 있는 그런 컨셉의 스티커 두 장. 요 두 장은 겨울 컨셉에 맞게 이렇게 숫자 스티커가 겨울 간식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두 장까지가 덤이었고, 그리고 요거는 요번 신상 붕어빵이랑 문어빵 마테를 소분해가지고 판매하셨는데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금방 품절됐더라고요. 이렇게 귀엽게 감아져 있어요. 붕어빵 마테, 붕-, 문어빵 마테고요. 어, 붕어빵은 좀 리뉴얼돼서 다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따가 요 마테 뜯어볼 때 같이 좀 붙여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뽀짝 다꾸러 모조지 팩. 요번 컨셉에 맞는 모조지 스티커 팩이에요. 컨셉별로 총 세 장씩 총 아홉 장이 들어가 있고요. 맨 처음에는 봄이 핸드폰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의 봄이 핸드폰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칼선 있어가지고 떼서 붙여주면 되는 모조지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스탠드 조명, 요거는 선물 포장지. 작가님께서 요 모조지랑 스티커로 다꾸하신 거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요거는 팩에도 들어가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덤 스티커 두 장이 들어가 있고, 하이고미 신상팩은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 진짜 하나하나 너무 색감도 예쁘고 이 컨셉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문구 쇼핑 스티커. 곰이랑 봄이가 여러가지 스티커랑 마테를 산 그런 컨셉입니다. 핸드폰이 봄이보다 더 커가지고 봄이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 같은 이 그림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수증 타고 내려오는 아이들 너무 귀엽고요. 요 청록색의 리본이랑 원피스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다음은 다꾸짐 챙겨요 스티커. 요거는 봄이랑 곰이가 다꾸짐을 열심히 챙기고 있어요. 집게가 자기들보다 더, 더 큽니다. 같이 바인더 보고 있는 요것도 너무 귀엽고, 요거는 작가님 다이어리가 직접 이렇게 그림으로 들어가 있네요. 뭔가 현실 반영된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다. 마지막은 다꾸메이트 스티커. 요렇게 다꾸짐을 챙겨가지고 같이 다꾸를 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이렇게 마테도 여기 작가님 마테가 직접 그려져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고, 음료랑 쿠키를 먹으면서 다꾸를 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핑크핑크 해가지고 색감도 너무 귀엽죠? 타꾸를 언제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는 뜯어봤고 이번에는 마테를 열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저는 원래 이 코튼모빌 담요 요거 하나를 구매했거든요. 작가님께서 이 두 가지를 더 덤으로 넣어주셨어요. 요거는 B급 상품인 것 같고, 아까 핑크 색깔도 너무 갖고 싶어서 이걸 살지 이걸 살지 엄청 고민하다가 이걸 구매했는데 작가님께서 어떻게 제 마음을 알고 이걸 선물로 넣어주셨어요. 하, 작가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뜯어볼게요. 모빌 담요 코튼 색상이랑 피치 색상이고요. 요건 파인통통 마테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이 모빌 마테가 진짜 예쁜 것 같더라고요. 위아래 붙이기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색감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세 가지랑 이것도 한번 붙여볼게요. 소분 마테이지만 조금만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짠! 요렇게가 하이고미 십일월 신상 제품들이었습니다. 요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색감 진짜 진짜 예쁘죠? 어, 너무 예뻐. 제가 하이고미는 제일 처음 서포터즈를 해봤던 곳이라서 더 애정이 가기도 하는데 작가님께서도 이렇게 선물을 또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어, 진짜 감사하고 행복한 쇼핑이었습니다. 다음은 어리틀페퍼 스티커입니다. 여기서는 십일월 신상팩이랑 아크릴 에폭시 집게 요거를 구매했어요. 일단 덤 스티커부터 열어볼게요. 이거는 작가님 편지가 담긴 스티커고요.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소금이 잘라서 또 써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주시는 다꾸왕 소금이 이렇게 제가 받았습니다. 너무 받고 싶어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스티커 팩을 구매를 했어요. 너무 귀엽죠? 제 소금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진짜 귀여워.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이상 하면 주셨던 라벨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연두색이랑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두 장도 다꾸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모조지 스티커가 이렇게 총 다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다이어리 모조지, 요거는 피망, 요거는 음표, 폴라로이드, 하트 메시지 이렇게 총 다섯 장인 모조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것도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요거는 어리틀페퍼 작가님이랑 고운그림 작가님께서 콜라보했던 스티커였는데 요거 제가 다꾸에서 썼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더 챙겨주셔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 스티커가 생겨서 너무 좋네요. 요거는 강아지 소금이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매랑 이렇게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 진짜 귀여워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소금이는 아까워서 쓸 수가 없어요. 일단 에폭시 요거 집게부터 뜯어볼게요. 이번에도 소금이가 나와가지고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귀여워요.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머리도 풍성하고 이렇게 토끼 안대, 머리띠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연필을 잡고 있습니다. 이게 주근깨가 진짜 매력적인 소녀예요. 이렇게 앞, 앞모습, 뒷모습 똑같이 그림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연필 잡은 손만 좀 틀립니다. 신상팩은 이렇게 두 가지, 두 팩을 구매를 했는데 하나는 동생 거라서 요거 하나만 열어볼게요. 이렇게 신상팩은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도 보여드렸던 모조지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꾸의 스티커. 이것도 <laughs> 너무 귀엽다, 컨셉이. 이렇게 다꾸하는 컨셉인데 맹슈가 얼마나 작은지 사다리를 타고 다이어리에 이걸 붙이고 있어요. 어, 너무 귀엽네요, 컨셉. 연필 타고 있는 소금이랑 맹슈도 있고 이렇게 작가님의 마테가 그려진 이렇게 마테 감개도 있습니다. 어, 요런 토끼 마테 감개 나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추억의 스티커.
요거는 이렇게 사진 찍어서 추억을 남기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노란색 리본을 한 소금이가 너무 예쁘고 여기는 카메라 모양의 집입니다. 맹슈의 집인 것 같은데 어리틀페퍼 작가님 이 스티커의 컨셉은 진짜 신박합니다. 예전에 초밥집도 대박이었는데 이번에는 카메라 집이에요. 너무 귀엽죠? 다음은 힐링의 스티커. 어, 이것도 색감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이랑 하늘색 조합이 진짜 예쁘고 이거는 이제 음악을 듣고 힐링을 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저 어렸을 적에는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 좋아하는 가수들 이거 테이프 모으는 취미가 있었었거든요. 지금은 다 버렸지만 이런 카세트 테이프가 좀 그립기도 해요. 미끄럼틀처럼 타고 내려오는 행복해하는 맹슈가 너무 귀엽죠? 표정이 진짜 사랑스럽습니다. 다음은 연락해 스티커. 이렇게 전화를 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어, 색감이 진짜 핑크핑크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전화기가 너무 무거운지 이렇게 땀 흘리고 있는 것 같아요. 돌리는, 돌려서 다 전화를 하는 이런 전화기도 있었는데 이런 추억들도 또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맹슈가 이 핸드폰 터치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계단을 밟고 올라갔는데도 키가 안 닿는지 이렇게 작대기를 들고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은 건강해 스티커. 이렇게 색감만 봐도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양갈래 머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샐러드를 먹으려고 포크를 들고 있는 소금이가 너무 귀엽네요. 전 야채는 싫어하는데 이 야채 스티커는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알약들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가 어리틀페퍼 십일월 신상이었고요. 어, 진짜 어리틀페퍼는 색감도 진짜 예쁘지만 이런 컨셉들도 다양하고 신박한 것 같아요. 다음은 코튼월드 스티커입니다. 어, 코튼월드는 젤리크루 행사할 때 구매를 했었는데 어, 이번에 젤리크루 앱이 너무 주문이 안 돼가지고 엄청 로딩을 오래 하다가 구매 성공을 했어요. 그럼 뜯어볼게요. 첫눈 겨울팩이라고 해서 이렇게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덤 스티커부터 보면 이렇게 하늘하늘한 바닐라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코튼월드 명함인 것 같아요. 명함도 굉장히 포근한 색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총 네 가지는 모조지 스티커로 요거는 코코아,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 요거는 붕어빵, 요거는 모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 스티커부터 볼게요. 첫눈 오는 날 스티커. 뒷페이지는 요런 눈 내리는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코튼월드는 스티커 색감이 진짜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겨울 스티커랑 진짜 더 안성맞춤인 느낌?
진짜 예쁘다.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눈사람도 만들고 이렇게 행복해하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가운데 스티커가 이렇게 피스가 되게 크게 들어가 있네요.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눈썰매 타고 다니는 아이들도 귀엽고 이렇게 둘이 붙어가지고 코코아 마시는 아이들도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윈터베리 스티커. 뒷페이지에는 이렇게 요 그림의 도안이 반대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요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이 쌓인 이런 나무들도 예쁘고 이런 눈 내린 지붕 앞에서 이렇게 뭐 코코아 먹고 있는 이 아이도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는 베리를 담고 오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컨셉. 다음은 포근포근 붕어빵 스티커. 짠! 뒷페이지는 이렇게 붕어빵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붕어빵을 나눠 먹고 있는 그런 컨셉인데요. 이 스티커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귀마개 한 것도 너무 귀엽죠? 저는 붕어빵은 무조건 팥만 먹습니다. 마지막은 따뜻한 겨울밤 스티커. 이렇게 뒷페이지는 이런 벽난로랑 이렇게 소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요건 보자마자 이렇게 겨울 크리스마스 때가 딱 떠올라서 너무 예쁜 컨셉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눈 내린 바깥의 풍경을 보고 있는 이 바닐라도 너무 귀엽고 두더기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 이 친구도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가 젤리크루에서 구매한 코튼월드 첫눈 겨울팩 스티커들이었고요. 겨울은 추워서 싫은데 이런 겨울 느낌이 나는 이런 스티커들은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젤리크루에서 구매한 호잇호잇 스튜디오의 미리 크리스마스 팩 스티커예요. 어, 이것도 봉투부터가 진짜 크리스마스죠. 너무 예쁘다. 호잇호잇 스튜디오 미리 크리스마스 팩은 이렇게 총 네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덤 스티커부터 보면 이렇게 보조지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캐릭터들의 덤 스티커, 비비 스티커, 이거는 토리, 이거는 뽀소미, 이거는 명함인 것 같아요. 여기엔 친구들 이름이 적혀 있어요. 보조지 스티커를 보면 두 장씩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눈송이 보조지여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종 모조지랑 선물 상자 모조지, 이거는 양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트리 스티커 이렇게 두 장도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크게 들어간 스티커. 맨 처음은 눈 오는 마을 스티커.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눈사람 만들고 이렇게 스키 타고 하는 컨셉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루돌프랑 산타도 이렇게 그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집 모양 색깔도 예쁘고 이 친구들이 귀마개랑 모자 쓴 것들도 너무 예뻐요. 이런 겨울 스티커를 보면 꼭 영화 나홀로 집에가 꼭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눈코 케이크 스티커. 신비롭기도 하고 굉장히 영롱합니다. 이 피스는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엄청 크죠? 진짜 예쁘다. 이렇게 색감이 되게 예쁘네요. 눈코 케이크라고 해서 눈으로 만든 케이크인가 봐요. 되게 다 요정들 같아요. 다음은 선물 배달 스티커. 크리스마스여서 선물을 배달하는 그런 컨셉으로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벽난로를 타고 들어가는 이런 산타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선물을 기다리면서 창밖을 보고 있는 이 친구도 있습니다. 진짜 크리스마스는 뭐 딱히 하는 건 없는데 그냥 크리스마스라는 자체가 되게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것 같아요. 스티커도 역시 그렇습니다. 다음은 양말 도둑 스티커. 오, 너무 귀엽죠? 이 코팅도 약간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양말 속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양말 모자를 쓰고 있는 건가? 너무 귀엽다. 이 크리스마스 트리도 그려져 있고 굉장히 겨울겨울한 느낌이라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호잇호잇 스튜디오 미리 크리스마스 팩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도 예뻐가지고 이 스티커들이랑 요거랑 같이 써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아몰랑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어, 십일월 크리스마스 팩이랑 만원 랜덤 팩을 구매를 했어요. 요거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봉투부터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여기서는 처음 구매를 해보거든요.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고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요렇게 두 장은 엽서 재질이고요. 요렇게는 사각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엽죠? 크리스마스 팩은 요렇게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요거는 덤 스티커인 것 같은데 이렇게 가랜드 스티커, 요런 스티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적혀있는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산타 옷을 입은 캐릭터의 리무버블 스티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피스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데요. 쿠키를 만들고 있는 그런 도안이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볼이 빵빵해가지고 이렇게 볼터치까지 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이제 요거는 크리스마스여서 이렇게 뜨개질도 하고 장식도 만드는 그런 컨셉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풍성한 머리가 너무 귀엽고 이렇게 리본을 하고 있는 이 아이도 귀엽습니다. 이거 보니까 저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꺼내가지고 장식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산타가 크리스마스 선물 주려고 다니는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고 이 아이는 선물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크리스마스 컨셉 스티커 세 장하고 이제 만원 랜덤 팩을 열어볼 건데 이것도 한번 먼저 열어볼게요. 우와, 작가님께서 스티커를 더 챙겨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장, 덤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배달하는 캐릭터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런 사각 스티커랑 요거는 이렇게 꽃을 안고 있는 요 캐릭터 스티커, 타코야키 컨셉의 스티커, 리무버블 스티커예요. 요거는 군고구마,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산타. 이렇게 두 가지 스티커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이거는 숲속 일기 스티커인데 이렇게 숲에서 이렇게 책도 읽고 있고요. 무인도 같은 데에서 이렇게 꽃을 나무가지로 따려고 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스티커. 어, 토끼랑 당근 컨셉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 가지 당근을 이렇게 배달 가는 이 친구가 너무 귀엽고 이렇게 당근 케이크도 만들고 당근도 심고 이렇게 토끼 코스프레 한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 만원 랜덤팩인 것 같은데 봉투도 너무 사랑스럽죠? 어, 진짜 이 친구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볼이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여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거 심지어 요거 두 가지는 요번 신상 제품이었어요. 신상이 두 가지나 들어가 있다니. 요거는 이렇게 쇼핑을 하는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영수증이랑 카드가 막 날아다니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옷을 고르고 있고 이렇게 쇼핑백을 잔뜩 안고 있는 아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요거는 앨리스 컨셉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앨리스가 된 친구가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앨리스 이 원피스 입고 있는데 너무 귀엽죠? 요거는 딸기 컨셉의 스티커입니다. 어, 진짜 색감 너무 예쁘죠? 딸기 모양의 리본도 있고 이렇게 딸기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스티커가 큼직큼직해가지고 다이어리에 붙여주면 다꾸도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요거는 공주팩으로 나왔던 것 같기도 한데 요거는 인어공주인가 봐요. 요, 요 큰 해마도 귀엽고 조개 안에 들어간 요 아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머리 장식들도 이쁘고 얘는 인어공주에 나오는 그 물고기 닮았네요. 요거는 타코야키 스티커. 어, 진짜 맛있어 보이죠? 이 가게 분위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마요네즈 이렇게 뿌려져 있는 이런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타코야키. 이 문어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군고구마 스티커. 고구마 사세요라고 적혀있는데 너무 귀엽다.
음, 진짜 겨울 간식은 이렇게 스티커로 나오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장갑 끼고 이렇게 귀마개 하고 먹고 있는 그런 컨셉이 너무 귀엽습니다. 원래 이렇게 총 여섯 장이 만 원인데 작가님께서 두 장을 더 챙겨주셔가지고 총 여덟 장의 스티커를 이렇게 받아보게 됐네요. 이렇게가 아몰랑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진짜 스티커가 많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컨셉으로도 이쁘지만 이런 일반 컨셉들도 너무 하나같이 귀여워가지고 앞으로 자주 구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짠! 요렇게가 십일월 제가 구매한 일 차 스티커들 제품들이었어요. 진짜 캐릭터들도 하나하나 귀엽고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컨셉 자체도 이렇게 크리스마스랑 겨울 느낌의 그런 스티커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설레이고 행복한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차로 올 스티커들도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 이것들로 얼른 다꾸를 해주고 싶어요. 오늘도 힐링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